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 시대입니다. 캠핑카 시대 대표 김진각이고요. 저는 직업군인 13년 하고 몸이 안 좋아서 국가유공자 처리하면서 은퇴하고 지금 캠핑카를 만들고 있는데요. 저는 캠핑카를 만들기 전에 캠핑카 카라반에서 700일, 그 다음에 45인승 버스 캠핑카에서 3년, 총 5년을 살아보고 캠핑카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캠핑카에 대한 역사는 대한민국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뭐 10년, 20년 됐다고 하는 업체들도 있지만 실제로 대한민국 역사는 2014년 8월 달부터 캠핑카를 법적으로 허가를 해줬고요. 그리고 1톤차나 뭐 이제 화물차들은 2020년 3월 달부터 법적으로 이렇게 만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카 시대는 그전 2014년부터 캠핑을 해보고 그전에는 군생활하면서 차박 텐트, 차박이나 뭐 텐트 생활 해보고 2014년부터 카라반 700일 살아보고 그리고 45인 살아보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자신 있게 말하는 거는 캠핑카 시대는 전품목 5년 무상해서 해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자부하고 있습니다.
혹시 작업하실 때도 정장 입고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아, 큰일 나죠. <laughs> 왜냐면 이제 제가 지금 정장을 입은 이유는 뭐냐면 이제 고객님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시청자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짧은 영상 속에서 제가 작업복을 입고 나왔다 그러면 저 사람은 뭐지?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지금 정장을 입고 나오면 저 사람 뭐지? 사기꾼인가? 말만 안 해? 이럴 수도 있는데, 아까 처음에 영상을 보시면 제 프로필이 다 나옵니다. 대한민국에서 저보다 다양한 자격증을 가진 분, 해외에서도 다양한 자격증을 가진 분 아직 제가 만나 뵙지는 못했습니다. 저보다 더 다양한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오세요. 제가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렴하게 캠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용접 기능장, 그럼 아실 거예요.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외 기능장이거든요. 그리고 일반 행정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더 이상 다른 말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할 때는 작업복 이렇게 처음 뵙는 분한테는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드려야지 뭐 이렇게 작업하다 이런 거 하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 하여튼 그런 자세로 지금 이렇게 복장을 갖췄습니다.
혹시 근데 행정사는 어떻게 하시다가 취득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군생활 오래 하면 주는데요. 근데 이제 더 웃긴 사실은 제가 이 행정사를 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국가유공자 소송을 했어요. 소송을 했는데 전관예우 변호사님을 썼는데도 졌어. 바로 탈락. 2심에는 제가 자료를 원래 다 준비했기 때문에 2심에 가서 2심에 가니까 1심은 그냥 변호사하고 자기들끼리 공방만 하더라고요. 근데 2심에는 변호사님한테 물어보면 자기 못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 혼자 준비를 했죠. 원래 자료를 제가 혼자 준비 다 했으니까. 근데 대구 고등법원에 가니까 판사님 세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1심을 혼자 했는데, 그래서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다른 분들 보니까 뭐 제출하지 이를 물어보길래 저는 제가 자리를 다 준비했기 때문에 바로 이래이래서 다 준비했고 증인 출석했고 1심에 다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기일하겠습니다. 그 기일이 뭔지 몰랐는데 2주 뒤에 또 갔죠. 준비해갖고. 근데 바로 승소를 끝.
어, 음,
그래서 일반 행정사가 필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머리도 있어야 되고 말도 잘해야 되고 글도 잘 써야 되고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일반 행정사를 가지고 그렇게 승소한 기억이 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작업하시는 차량 종류에 대해서 짧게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대한민국에서 저희처럼 다양하게 만드는 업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SUV 산타페부터 해서 45인승 버스까지, 카운티까지, 뭐 지금 이제 SUV 그러면 산타페보다 좀 더 큰 스타리아, 네, 요거 스타리아입니다.
스타리아요. 음,
스타렉스도 있고 스타리아도 있는데 스타렉스가 단종되면서 스타리아가 나왔고요. 여기 지금 여기도 구들장이 다 깔려 있습니다.
아, 구들장이요?
구들장 그럼 생소하시죠? 왜 그러냐면, 자, 여기 지금 가정집 보면 이렇게 이제 시멘트로 해서 이렇게 깔고 장판을 올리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움직이잖아요, 차가. 그러면 시멘트로 깔아놓으면 100% 다 깨집니다.
음,
그걸 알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렇게 충격 완화 흡수될 수 있게, 그리고 이렇게 해도 잘 안 깨지, 이게 안 찢어집니다. 이렇게 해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도 안 끊어집니다.
어,
그래서 충격 완화 흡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가정집적 배관을 다 깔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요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짐 넣을 수 있는 공간들.
엄청 넓네요.
그렇죠. 근데 뭐 보면 사람들이 댓글에 보면 간 같다고 말하는데 어차피 우리 죽으면 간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건 간이 아니고 짐들을 넣어야 됩니다. 보면 뭐 변환 케이블도 넣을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제가 묻고 싶은 말은 그렇게 변환 케이블 이렇게 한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짐을 어디 넣을 거냐, 캠핑 갈 때. 이런 서비스 공간이 없으면요, 짐 다 올렸다가 도착해서 내렸다가 다시 출발할 때 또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불 청소해야 되고 이불 다 빨아야 됩니다. 얼마나 번거로워요. 근데 저희는 그냥 여기다 짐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는 레일을 넣지 않습니다. 레일을. 고하중 레일. 고하중 레일을 넣지 않더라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들어갑니다. 그 왜 그러냐면 레일은 철물입니다. 레일은 철물. 근데 얘는 나무입니다. 당연히 나무에 피스를 쏘면 나무가 터져버리죠, 이게. 그걸 알고 저희는 만들고 있고요. 요 재밌는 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 차주님한테 렉스트카는 이제 가성비가 떨어지니까 스타렉스는 이걸 바꾸세요. 그러니까 자기는 본인 정이 들어서 이 차를 못 바꾸겠다 그러시더라고.
어,
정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요 차를 자기가 본인 타시는 걸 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그게 축소판인데 여기 보시면 요렇게 구들장을 다 깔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해서 요 위에 깔았고요.
아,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구들장이 작업하고 완성된 모습인 건가요?
여기는 이제 그렇죠. 여기까지 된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세라믹이 지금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요 세라믹은 돌가루 90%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포름알데히드 제로입니다. 그 설명서에 보면.
어,
그리고 이제 요 장판이 보면 4.5T예요. 이만큼 두꺼운 장판을 쓰는 데는 없습니다. 4.5T.
두껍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처음에 초창기는 강화마루도 써갖고 데코타일도 써봤는데요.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물이 들어가 오히려 부풀어 오릅니다. 시간이 좀 지나면. 그리고 데코타일 같은 시간이 지나면 벌어집니다. 수축 현상이 심해가지고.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거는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다 써봤지만 지금 요토 바닥재도 많이 나와요. 근데 그건 안 써요. 왜냐하면 꿀렁이 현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써보고 검증하고 캠핑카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유튜브도 이제 지금 이제 7년 차가 이업을 한 지가 7년인데 정품 5년 무상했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요?
그렇죠. 무상으로 돈을 받고, 그러니까 본인들이 부셔 먹고 온 거에 대해서는 돈을 받아야 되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잘못한 거 5년이 지나더라도 바로 바꿔줍니다. 그 내용을 보시려 그러면 네이버 밴드 캠핑카 시대 들어와서 저를 검증하세요. 이 유튜브 이 짧은 영상 안에 제가 어떻게 다 쟤를 소개를 하겠습니까? 근데 유튜브는 그냥 광고입니다. 근데 이제 저 오늘 오신 분은 돈을 안 받고 이렇게 저를 촬영해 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저를 검증을 하길 원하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 들어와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고객들을 저를 어떻게 평하는지를 보시고 믿고 신뢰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튜브에서는 광고입니다. 광고. 내 거 잘 만드니까 오세요. 오시면 지금 바로 가능합니다. 제작. 아니면 요 있는 것도 바로 사갖고 가세요. 근데 그게 말이 안 돼요. 왜? 내가 정말 캠핑카를 잘 만들었다 그러면 줄이 서 있는 게 당연하죠. 예를 들면 대한민국이 잘 나가는 캠핑 차량 제작 회사들 지금 가보서 해보세요. 3개월, 6개월 기다리라 그럽니다. 근데 이제 안 팔리는 차들은 프로모션 얼마 해주니까 바로 구매 가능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캠핑카 회사들도 내가 정말 고객들한테 신뢰받고 잘 만들었다 그러면 우리 내년 3월까지 이름 밀려 있습니다. 3월달까지. 지금 오신다 그래도 안 됩니다. 내년 4월달은 돼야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업체지 오면은 뭐 지금 바로 만들어 드립니다. 아니면 있는 거 지금 만들어진 가져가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일거리가 없으니까 직원들을 못 놀리잖아요. 그럼 만들어야지. 그 만드는 거 판매가 되는 거고. 그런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지금 환경들을 보면 공장 안은 온도가 영상 8도, 10도 됩니다. 밖은 영하지만. 왜냐하면 제가 일을 해보니까 추우면 손 시려우니까요. 불편하고 AS 납니다. 잘못 만지면. 그래서 이 공간 자체를 80평, 80평 냉난방기 2대 돌아가고 있고, 여름에도 에어컨 돌립니다. 80평형으로. 그래서 직원들을 내 가족처럼 만들고 캠핑카는 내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만들기 때문에 AS가 나지 않게 만들고 있습니다. 보면 다들 그럽니다. 업체들이 원래 매출 얼마입니다. 자랑을 해요. 좀 그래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년에 우리 직원들 월급 얼마 올려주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성과 상여금 올려 얼마 줬다, 직원들이. 내가 받은 거 말고 우리 직원들에 내가 얼마 줬다. 그리고 직원들 월급 얼마 올려줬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작년에도 50만 원 올려주고 올해도 본봉만 50만 원 올려줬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잘 되면 직원들도 잘 먹고 잘 살게 해줘야 되고, 직원들 노후도 책임져 주는 게 회사 오너입니다. 오너는요, 자기 배불리고 골프 치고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런 걸 유흥을 즐기지 않더라도 직원들하고 같이 밥 먹고 밥 숟가락 같이 뜨고 내가 쉬면 직원들 쉬어야 됩니다. 우리는 주 5일째입니다. 근데 더 웃긴 건 금요일 오후 4시 되면 땡 합니다. 왜? 직원들이 캠핑을 가봐야, 캠핑 가봐서 내가 만든 캠핑카 타봐야 문제다. 아, 고객들이 불편하구나. 우리 직원도 캠핑카 다 캠핑 갑니다. 영주도 갔다 오고 한겨울에도 갑니다. 왜? 구들장이 되니까. 그렇게 캠핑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는 캠핑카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 카라반에서 700일 45인승 버스 캠핑카에 3년을 살고, 지금 이제 돈이 좀 생겨가지고 원래는 제가 사업을 하다가 완전 쫄딱 망했어요. 직업군인 13년 하고 퇴역을 했는데 부동산 투자, 내가 하면 투자하고 남이 하면 투기죠. 근데 투자를 잘해가 돈을 되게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마음이 좀 여려갖고 막 돈 빌려 달라고 돈 빌려주고 뭐 투자 그러다 보니까 50억을 날렸어요.
50억이요?
36살에 50억.
36살에 50억을
뭐냐면 이제 아파트 2채, 원룸 2채, 그 다음에 땅 287평, 평당 400짜리, 그 다음에 이제 건물 하나 큰 거 날리고, 다 날리고 나니 카라반 한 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카라반 처분하고 딱 3천만 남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쪽 대구에 있는 김억리에서 월세로 이제 한 3년 정도, 한 4년 정도 하다가 이제 이게 업이 잘 돼가지고 여기 이제 공장을 우리가 사갖고 지금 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억을 날린 게 아니에요. 저는 50억치 인생 공부를 했고 사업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실제로는 이걸 제가 하고 있지만 저는 주식에서 바뀌었어요. 캠핑카 시대가. 근데 제가 대표는 아닙니다. 하지만 대표입니다. 왜냐하면 주식회사에서는 제가 감사로 돼 있지 지분은 집사람하고 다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친구들이 돈 빌려달라 그러면 제가 그래요. 야, 이게 법인이라서 내 마음대로 돈을 뺄 수가 없다.
음,
얼마나 편해요. 근데 그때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공부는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6도, 뭐 8도 올라가죠. 마이너스 0. 이렇게 엄청 춥습니다, 밖에 지금.
네, 네네.
근데 아까 우리 실내에서는 영상 10도 정도 됐거든요.
네.
그렇게 직원들 복지 차원에 지금 하고 있고, 요건 제가 지금 타는 캠핑카인데 캠핑카 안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안에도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다 작업하신 건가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거는 TV예요?
TV, LG 스마트 TV.
어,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는 다 편백으로 만들고 있어요. 편백으로.
편백이요?
왜냐하면 이제 뭐 캠핑카 업체들이 이제 뭐 자작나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음,
자작 합판.
음,
합판을 가지고 자작나무라고 이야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게. 왜냐하면 여름철에 시큼한 본드 냄새 나거든요.
음,
그 친환경 소재도 아니고. 근데 다들 자작나무 친환경 소재 말하는데 자작나무는 나무가 얇아서요, 원목으로 사용할 수도 없고 만들지도 않습니다. 근데 다들 자작나무라고 그러더라고요. 제발 그러지 말고 정말 그게 뭐로 만들었는지 확인하시고 캠핑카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사시는 분도 그래요. 캠핑카가 저렴하면 가성비 좋다 그러는데 가성비 아니고, 우리가 중국 제품 싸다고 뭐 가성비 좋다 그러나요? 에이, 차이는 차이 난다 이를 말하지. 차이 난다.
음, 음,
캠핑카도 그래요. 비싸면서 안 좋을 수도 있고 싸면서 더 안 좋을 수가 많아요.
음,
근데 캠핑카 시대는 정직하게 제대로 만들고 있고 계약금 10%만 받고 출고 시에 90% 받습니다. 왜? 마음에 안 들면 돈 주지 마시고 다시 만들어 돌라 그러세요.
어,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매일 밴드나 유튜브 1일 공정도를 올려드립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대구 고령에 있지만 고객님 경기도, 인천, 서울에서 오세요. 왜? 캠핑카 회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1일 공정도를 내가 매일 안 가도 볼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저기 한번 들어와서 한번 편백 향 맡아보세요.
네. 실례.
자, 캠핑카 시대에서는 다 편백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편백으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 짜맞춤식이죠. 원목으로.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네네.
왜냐하면 편백을 한 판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나무 시간이 지금 틀어져 버립니다.
아,
이런 부분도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해놨고 시간이 지나도 틀어지지 않게 작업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싱크대잖아요. 넓게 이런 싱크대.
아,
요거는 제가 쓰던 캠핑카입니다.
네.
네, 쓰던 캠핑카고, 요 또 캠핑 가보면 요렇게 이제 또 요런 싱크대가, 그러니까 세탁기가 필요하죠. 요런 세탁기들, 드럼 세탁기 이렇게 돼 있고요.
와, 세탁기도 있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제가 캠핑을 해보니까 불편한 게 뭐냐면 여름에 이제 옷을 빨았어요.
네.
안 말라 이게. 근데 세탁기 쓰면 좋겠다.
음,
세탁기 놔두면 금방 마르거든요. 탈수만 해놔도.
음, 아,
그런 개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전체적으로 편백으로 했고, 이게 보이나요?
네.
소리 나나요? 혹시 잡소리?
네. 네.
아니, 잡소리가. 아니, 이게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나나요?
아니요. 하나도 안 나는데요, 소리는.
자, 다시. 자, 근데 영상에 흔들리는 보이시나요?
네, 흔들리는 건 잡힙니다.
<laughs> 자, 이렇게 캠핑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아, 음,
무상 5년 AS라고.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 전체 다 상을 다 달하고 캠핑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보면 일반 뭐 단열재 붙이고 뭐 도배지 바르고 그냥 이런 상부장 가구공장에 만들 딱 붙이면 시간이 지금 지나면 삐그덕 삐그덕 끓이거든요.
아, 음, 아, 네네.
근데 이거 유튜브 지금 처음 제 거 올린 거는 저도 1년 지나 요거 한 몇 짧게 올렸고요.
음,
지금 처음 찍는 거 이거 200호는 캠핑카 시대 거를 유튜브님은 제 광고 안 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이거 처음 찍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이렇게 차를 튼튼하게 만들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1년 동안 검증하지 않으면 광고 안 합니다.
음, 어,
왜냐면 그러자 요번에 신제품 만들어서 출시했다고. 그럼 테스트를 했냐고요. 좀 그게 묻고 싶은 거죠, 진짜.
음, 음,
저는 제가 검증하고 테스트하고 광고를 합니다.
음,
이게 2022년도 12월 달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음,
검증은 2023년 1월 31일자에 나왔고, 이 30일 날. 근데 이제 지금 광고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찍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타보고 문제 없는 걸 알고 아까 흔들어 보는 거 보셨잖아.
네, 음.
1년 지났습니다. 문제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다 작업을 했고요. 편백으로. 도배지 이런 거 안 바랍니다.
아니, 대표님, 네, 위에는 뭐 어떤 건가요?
이게 냉난방기 에어컨이고요.
아, 냉난방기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난방도 하고 냉난방기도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맥스팬이에요.
음,
근데 통상적으로 보면 위에 솔라만 잔뜩 올리거든요.
네, 어,
솔라만 잔뜩, 우리는 안 그래요. 솔라만 잔뜩 올리는 이유는 결로 때문에 방수 안 되니까.
음, 네,
근데 아까 그 제 자격증 중에 방수 라이센스도 있고요.
아,
그리고 우리는 이제 5년 지나도 6년 지나도 비가 안 셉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조건 다 뜯습니다. 쓸 수 있는 거. 왜냐하면 요리하고 연기가 그 냄새 바로 빠져야 되거든.
음, 음,
근데 이게 없더라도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어도요, 3시간 지나면 편백이 다 빨아 당겨 버립니다.
아,
근데 우리가 처음에 이거 했을 때 사람들이 그래요. 아, 편백에다가 욕실 여기 보시면
욕실도 있어요?
이게 욕실이 여다 하면 냄새 안 나냐고 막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요. 자, 온도 한번 보시면, 잠깐만, 여기 보시면 한 15도 이래 되잖아요. 자,
네, 15도 나오네요.
네, 15도인데 아까 영상 6도였잖아요.
네, 네네.
아, 영하 6도인데, 근데 이게 돌린 지 얼마 안 되고 우리 지금 출입문을 열어놨습니다.
네, 영하 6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열기 계속 빠지고 있는데도 이렇게 나옵니다.
어,
바닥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21도, 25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보시면 30도.
30도. 아니, 지금 바닥 이게 맨발인데 되게 따뜻해요.
그렇죠.
네.
밖에는 지금 영하입니다. 영하 6도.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그랬죠.
음,
구들장을 깔았다고. 아, 그 시스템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타일도 보면은 여기 보면 가정집처럼 바닥에 타일로 돼 있잖아요.
아, 아, 네.
이렇게.
요렇게 지금 타일로 돼 있고요.
아,
가정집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물 빠짐 좋으라고 요렇게 해놨고,
음, 아, 이거는 변기인가요?
이건 고정식 변기인데 여기 안쪽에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제일 왼쪽에 여기 보시면 구멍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물 빠짐 좋으라고.
아, 음,
왜냐하면 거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 물이 안 빠지면요, 물 그걸로 땡겨내야 되거든요. 저는 그랬잖아요. 저는 캠핑을 해보고 캠핑카를 만들기 때문에 문제점을 알고 만든다고.
아,
그리고 제가 테스트하지 않으면, 제가 캠핑을 해보지 않으면 광고 안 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대변이든 소변이든 이를 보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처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건 우리 공장에서 요렇게 가정집 가서 이렇게 빼면 돼. 빼갖고 그냥 양변기에 버리면 됩니다. 절대 문제 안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저장해 두었다가 한 번에 이렇게 버리는 느낌인 건가요?
그걸 다, 그렇죠. 네. 그 캠핑 뭐 한 3박 4일, 5박 6일 해도 그 와서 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음, 아, 네네.
그리고 냄새도 안 나고, 지금 냄새 안 나잖아요. 편백 향만 나고, 여기 보면 곰팡이 안 설잖아요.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1년 지난 차입니다.
어, 1년 지난 차인데도 되게 새 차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게 편백의 장점입니다. 원목. 그리고 때 타면 사포로 얇은 거 300방, 1000방으로 밀면은 싹 벗겨집니다. 깨끗하게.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야기하는 거는 그 아까 제가 3억짜리 뭐 5억짜리 뭐 유럽식 뭐 이런 거 정말 비싼 캠핑카도요, 가스로 난방을 합니다.
음,
근데 구들장은 세계 표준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특허도 제가 3개 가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캠핑카에 구들장 하는 거는 대한민국 세계 최초입니다. 제가 뭐 다른 데 하는 데 있다고 말하겠지 바닥하고 욕실은 하죠.
아, 음,
근데 침상하고 벙커베드 하는 데는 없습니다.
어,
그 내용을 보시려면 2017년부터 우리가 만드는 제작 과정들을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자, 온도 여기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면 우리가 문을 열어놔서 온도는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네네.
여기 한번 보시면
와, 따뜻하네요.
48도, 44도,
와, 40, 44도, 48도.
온도가 이제 열기 때 계속 변하는데요.
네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깔려 있습니다. 이게.
아,
그렇게 이제 우리가 만들고 있고요. 저 위에 벙커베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운전석 위인데도, 아,
그렇죠. 여기도 두 명 자면 애들이 되게 좋아하고요. 여기도 실제로 올라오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자, 온도 한번 보시면 이게 원래 60도까지 올라가는데요. 우리 돌린 지 얼마 안 됐고 지금 이제 방금 촬영하신다 그래고 지금 왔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도 이렇게 합니다. 캠핑카 시대 그 유튜브 보면 60도까지 올라가는 영상들 다 나옵니다.
아, 와, 근데 이 공간 활용이 되게, 와, 대박이네요.
요 두 명 자고 한 3인 부부가 여기 두 팀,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부부 침실 한 팀 이렇게 보면 되고요.
어,
캠핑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서비스 공간들 한번 보세요.
음,
강활하죠. 여기 말 안 되고 놓으면 말 안 들려 갖다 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넓은 서비스 공간이 있어야지만 되고요. 요 밑에도 또 한 70대 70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부분도 보시면 우리가 아카시아로 안 보이는 부분도 합판 안 씁니다. 우리가 아카시아로 하고 합판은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시면 사람들이 이제 뭐 폐수통이 얼마냐고 물어보는데 요쪽에서 보시면 바로 내려가죠, 밑으로.
아, 네네.
근데 보면 다 옆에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옆에다 여기다 만들면요 찌꺼기가 안 빠져 냄새 올라옵니다. 근데 우리 캠핑을 해보니까 바로 직결로 내려오잖아요.
음,
근데 그것도 모르면서 다들 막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아,
근데 주의점 하셔야 될 게 저렇게 오물을 함부로 버리면 산지치킨 벌금형입니다. 근데 우리 공간에 다 이루어지고 원리를 알고 캠핑카를 만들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캠핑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차박을 좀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캠핑카를 이제 구매 예정이신 분들에게 그 팁이 될 만한 게 있으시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첫 번째 질문하신 거는 캠핑카를 이제 구매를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가장 핵심인데요. 자, 캠핑카를 하기 전에 내가 캠핑 스타일을 먼저 알아야 돼요. 내가 1박 2일로 갈 건지 뭐 한 달씩을 캠핑을 할 건지, 그에 따라서 뭐 1박 2일 짧게 간다 그러면 스타렉스나 SUV 가능하고요. 좀 길게 간다 그러면 큰 차들, 뭐 쏠라티나 카운티나 뭐 이런 걸로 하시면 돼요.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이제 그 업체를 믿고 캠핑카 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유튜브 보면 정말 말을 잘해요. 저처럼, 저도 사기꾼 같지만. <laughs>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전 그러잖아요. 유튜브는 그냥 광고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장의 마인드를 보려 그러면 밴드나 카페 들어가서 고객들하고 소통을 어떻게 하는지.
음,
왜냐면 이거는 제 혼자 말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정말 내가 잘 만들었다 그러면 밴드에서 고객들하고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 후기가 올라와야 될 거고. 근데 아까 보시다시피 여기 우리 공장에 타사 S 말고 우리 S 말고 한 대도 없죠.
네.
우리 S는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360대 넘게 나갔지만 1년에 최소한 한 번 온다 그러면 지금 1.5대, 두 대는 AS 와 있어요. 근데 없어요.
음,
우리 타사 AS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은 그 회사가 공장이 자기 건지 아닌지.
음.
왜냐면 월세 받다가 월세 주다가 일거리 없고 막 머리 아프다, AS 많이 나오고 그러면 월세 안 주고 날아가면 그만이에요. 경영악화로 폐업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법적으로 문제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우리 땅입니다. 우리 공장 팔면 어디 못 갑니다. 그리고 제 국가유공자인데요. 제 사기치고 깜빵 가면 연금 안 나옵니다. 그런 걸 또 보셔야 되고, 정말 사장이 엔지니어냐 아니냐, 자격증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그 자격증 다 필요하냐? 저 다 필요합니다. 방수, 도장, 전기, 용접, 온돌 다 있거든요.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대표님, 대표님, 자격증 그러면 총 몇 개 정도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네, 한 30개 넘을 거예요. 제 나이만큼 이제 올 내년에 좀 더 달라고요. 다른 것도. 그래 항상 준비하고 있고, 내가 시대에 더 뒤처진다는 거는 내가 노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 군생활 할 때도 나 배 나오면 직업군인 나 배 나오면 제대하겠다. 군인이 배 나오면 군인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대표지만 제가 배 많이 나오고 살찌면 내 몸도 관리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캠핑카를 만들겠냐고. 지금 그런 각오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제 공장 지저분하면요, 아침에 저 청소부터 합니다. 그리고 우리 금요일 일과 마무리할 때 바닥 다 밉니다. 왜? 고객들이 왔을 때 캠핑에서 지저분하면 믿음이 가겠냐고요. 저도 싫어요. 정리도 안 되고. 그리고 하나 더 드리자면 요즘 중고 캠핑카 엄청 쏟아져 나옵니다.
어,
뭐 엔카나 뭐 이런 데 매물 보면 중고 캠핑카 많이 쏟아지는데요. 제가 만든 거는 360대 중에 중고는 한 5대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운전을 자꾸 큰 차는 자꾸 쳐박으니까 뒤에. 그래 급하게 내놓으신 분 있고, 코인하다가 쫄딱 망하셔가지고 급하게 경매 때문에 두 분 내놓으셨고, 한 분이 양쪽 무릎 수술해서 이제 못 한다고 그렇게 경매 파신 거 말고는 없고요.
어,
그것도 우리 고객들이, 우리 회원들이 바라서 다 구매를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드린 중고 캠핑카 저렴하면 사도 됩니다. 근데 주의점, 나온 이유를 보세요. 나온 이유. 이 캠핑카가 왜 나왔을까? 근데 알고 보면 대부분 그 회사가 폐업을 해서 AS가 안 되기 때문에. 산에서 막 바위가 굴러와요, 돌이. 근데 그걸 받으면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걸 그대로 옆에 사람한테 준 거예요. 중고 캠핑을 받아서 나는 안 되니까 그냥 또 넘겨주는 거.
아,
써보니까 전기 난방 안 되면 어떻게 넘겨야죠.
음.
그래 중고로 나오는 겁니다. 자, 캠핑카 시대에 만드는 캠핑카는요, 은퇴하신 분들이 구매를 하십니다. 근데 그분들 장박하십니다. 근데 우리 인산철도 안 씁니다. 근데도 장박 몇 년씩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고객님이 한겨울 눈 오는데 지금 장박하고 계세요. 구들장 믿고 따뜻하게 캠핑하고 잘하고 계십니다. 그걸 밴드 보시면 되고요. 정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박리다매. 비싸면서 안 좋은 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 사장 마인드를 보시고요. 그리고 중고 캠핑카를 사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 회사가 살았는지 폐업을 했는지 AS를 받으실 수 없이 결정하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